기아 셀토스 2026은 한국 시장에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소형 SUV의 새로운 기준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실용성과 스타일, 그리고 최신 기술까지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등장할 것으로 기대되며, 특히 젊은 소비자들과 패밀리 유저 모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셀토스 2026의 외관 디자인, 주행 성능, 실내 구성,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자세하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면 셀토스 2026은 최신 기아 디자인 철학을 기반으로 더 세련되고 과감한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기존보다 넓어진 느낌의 tiger nose 그릴을 유지하면서도 LED 시그니처 라인을 더욱 정교하게 다듬어 강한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헤드램프는 얇고 날카로운 라인으로 구성되며 주간주행 등은 한층 입체감을 더해 원거리에서도 셀토스만의 아이코닉한 이미지를 표현합니다. 범퍼와 하단 skid plate 디자인 역시 SUV의 다부진 이미지를 살려주고 전체적으로 도시형 SUV의 스타일과 견고함을 동시에 담고 있습니다. 측면부에서는 직선과 곡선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며 차량의 프로포션을 균형 있게 잡아줍니다. 17 혹은 18인치 알로이 휠 디자인은 현대적이고 스포티한 느낌을 전달하며 뒷부분의 LED rear lamp는 깔끔하고 안정감 있는 후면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주행 성능에서는 셀토스 2026이 실용성과 효율을 중심으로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내에서는 1.6 가솔린, 1.6 터보 하이브리드, 그리고 일부 시장에서는 2.0 가솔린 등이 고려될 수 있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조용한 주행과 우수한 연비를 기대할 수 있어 도심 주행이 많은 소비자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터보 엔진은 중저속 구간에서 경쾌한 가속감을 제공하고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된 토크를 유지해 장거리 이동에 적합한 성능을 보여줄 것입니다. 변속기는 IVT 혹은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며 부드러운 변속과 안정적인 출력을 통해 차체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제어합니다. 서스펜션은 승차감을 유지하면서도 코너링에서 흔들림을 최소화하도록 조정되었을 것으로 보이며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줄여주는 설계를 갖출 것으로 기대됩니다. 안전 기능 역시 최신 기술이 탑재될 가능성이 높은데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경고, smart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첨단 기능이 운전의 편의성과 안전을 동시에 챙겨줄 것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면 셀토스 2026의 실내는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적인 구성으로 꾸며질 것입니다. 대시보드는 깔끔하게 정돈된 레이아웃을 유지하면서도 중앙에는 보다 커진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가 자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마트폰 연결, 음성인식, 내비게이션 등 다양한 기능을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며 계기판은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돼 운전자에게 필요한 정보를 명확하게 전달해줍니다. 시트는 편안한 착좌감을 위해 소재와 쿠션감이 개선될 것이며 상위 트림에서는 인조가죽 또는 가죽 시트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2열 공간은 패밀리 SUV답게 넉넉한 legroom을 제공하며 트렁크 공간 역시 데일리 사용과 여행 모두에 충분한 적재력을 갖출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실내 소음 차단도 개선되어 주행 중 정숙성을 크게 높일 것으로 예상되며 USB 포트, 충전 패드, 수납 공간 등 실용적인 편의 기능도 충분히 탑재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상 가격을 살펴보면 셀토스 2026의 한국 시장 가격은 기본 모델 기준 약 2천만 원 후반에서 시작해 상위 트림에서는 3천만 원 후반까지 형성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이나 고급 옵션이 추가된 트림은 조금 더 높은 가격대를 보일 수 있지만 경쟁 모델 대비 높은 가성비는 여전히 셀토스의 가장 큰 강점으로 남을 것입니다.